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46번째? 네, 46번째 시? 46번째 시? 47번째 시. 네, 오늘 47번째 시는 47번째 시 오늘 들어갑니다. 47번째 시는 제목이 그리움의 강. 이건 2021년 10월 31일에 써놓은 거거든요. 읽을게요. 제목 그리움의 강. 지은이 이춘선. 흘러가는 강물처럼 그리움의 강이 흐른다. 그냥 그렇게 그리움은 흘러가고 있다. 말없이 잔잔하게 그리움은 오늘도 흐르고 있다. 먼 산보다 다시 보면 그 자리에 그렇게 그리움이 있다. 내게 없는 것들, 내가 바라는 것들을 모두 안고 흐르는 그리움의 강, 그리움의 강이 흐른다. 자, 시를 듣고
음, 어떠한 배경으로 쓰신 거예요?
어떠한 배경으로
네.
그냥 지금 다시 이 시를 그냥 읽었을 때 나한테 드는 느낌은 아, 뭔가를 되게 그리워하고 있구나. 그냥
음, 무엇,
그러니까 뭐가 그리워하고 있나 하는 것은 맨 마지막 문장에 지금 나온 것 같아. 내게 없는 것들, 내가 바라는 것들, 이런 것을 모두 안고 이제 그리움의 강이 흐르고 있다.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아마 뭐 특별히 뭘 하나를 그리워해서 글을 쓴 것 같지는 않아. 그냥 전체적으로 그냥 이렇게 그냥 내가 바라던 것이 이루어지지 않은 모든 것들. 그러니까 내가 있기를 바랬던 모든 것들이 지금 없는 것들. 그러니까 내가 내게 있었으면 좋겠다.
음.
지금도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데 지금 없어 그게. 이제 이런 것도 총체적으로 다 이제 그리움이라는 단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지. 한 덩어리로 그냥 이렇게. 그래서 이제 강이라는 표현이 굉장히 큰 거잖아. 이렇게 좀. 그러니까 그게 많은 거야, 상당히. 그래서 이제 살면 살수록 이렇게 쌓이는 것이 그리움이 아닌가? 이제 뭐 이런 생각을 또 해보기도 하는데, 그냥 마음 한구석에 자리 잡고 있는 그리운 것들, 그냥 모두 다를 그냥 여기다가 뭐 집어넣은 게 아닌가. 어떤 거 하나 특별히 뭐 어떤 뭐 한 가지, 한 사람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마음 한구석에 비어있는 어떤 그 마음 한구석의 그 허전함 내지는 지난 회한, 그렇지, 뭐 없는 것들, 이런 것들이 다 그냥 그리움이라는 이 단어 속에 그렇게.
지난날의 회상, 회상.
그래서 그냥 이렇게 앉아서 먼 산을 이렇게 바라보다가 다시 봐도 아, 그냥 내 안에 그런 어떤 것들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이제 이런 순간을 좀 생각하는 그 순간을 지금 내가 이렇게 표현을 해낸 것 같아. 그 순간이 특히 이제 뭐 어떤 뭐 미련이 많이 남는 것들, 없는 것들, 소망했던 것들, 뭐 소원했던 것들, 뭐 선택하지 않았던 것들, <laughs> 뭐 내 삶에서 사실 그 가지 않은 길들, <laughs> 뭐 등등 그런 것들이 다 이 그리움이라는 단어 속에 담아 있는데, 그것들이 항상 마음속에 강처럼 흐르고 있지.
음,
이렇게.
미련은 아니고요.
미련도 들어가지.
미련도 그리움 속에 들어가나요?
미련이지 그게. 미련이 그리움 속에 들어가지. 미련이지. 아, 내가 가지 않았던 그 길에 대한 미련이 아직도 있는 거지. 그것도 그리운 거야. 아, 네. 그걸 그리움으로 내가 담아내고 있는 중이거든.
아니, 그래서 내가 여기 그리움을 다른 말로 바꿔 쓴다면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laughs> 내가 이렇게 써놨어. 근데 그걸 미련도 들어가냐고 지금 표현을 했잖아. 그러니까 그 그리움을 미련이라는 말로 이렇게 바꿔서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 나는 그 그리움을 어떻게 표현을 했는지 시를 다시 한번 읽어볼게. 그리움의 강. 흘러가는 강물처럼 그리움의 강이 흐른다. 그냥 그렇게 그리움은 흘러가고 있다. 말없이 잔잔하게 그리움은 오늘도 흐르고 있다. 먼 산을 보다 다시 보면 그 자리에 그렇게 그리움이 있다. 내게 없는 것을, 내가 바라는 것들을 모두 안고 흐르는 그리움의 강. 그리움의 강이 흐른다. 나는 이제 여기 그리움을 다른 말로 표현을 어떻게 했냐면 내게 없는 것들, 그 다음에 내가 바라는 것들. 근데 그 바라는 것들이 안 이루어진 것들이지. 그러니까. 아니면 뭐 앞으로 이루어질 수도 있겠지만 이제 뭐 바라는 것, 손에 쥐지는 않고 있는 어떤 것들, 그 간절히 바라기를 소망하는 것들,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제 그립다라는 단어 속에다가 표현을 해서 이 그리움이 강이 흘러가고 있어. 오늘도 흐르고 다시 봐도 흐르고 그냥 먼 산보다 또 봐도 또 흐르고 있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지금 이걸 표현을 해낸 거야.
음,
그 어디 이 무슨 의미야? <laughs> 그건 무슨 뜻인 거야?
뭐,
<laughs>
뭐, 솔직히 뭐, 그리움, 우리가 생각하는 그리움을 그리움으로 꼭 받아들일 필요는 없고, 어, 내가 뭐 이루지 못한 것조차도 내 그리움이 된다면 되는 거니까.
음, 음,
예,
그렇구나.
예.
<laughs> 음, 그리움 좋은 것 같아. 그냥 뭐 그리움이 있다는 건 너무
음, 저는 다른 건 이제 뭐 이렇게 그립고 뭐 그런 게 없어요. 없는데 어렸을 때 자라던 그 자연이 그렇게 그리운 거예요.
음,
그래서 제 노년의 꿈은 자연에서 보내는 거예요.
그렇구나. 어우, 아, 그랬구나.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제 마지막 꿈은 이제 시골로 가서 네, 자연과 함께 사는 거.
음, 음, 아, 음. 그 노래도 있잖아. 뭐, 나의 살던 고향은 뭐, 꿈에도 그립다. 뭐 이런 <laughs> 그 노래 가사 있지.
음, 네. 그러니까 고향이 그리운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이제 자랄 때 그 산, 강, 뭐 나무, 뭐 곤충들, 뭐 꽃나무들, 뭐 이제 그런 게 너무 이제 그리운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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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람마다 다 자기의 그리움의 강을 안고 사네.
그렇죠. 음,
음, 그 속에 그리움의 강이 계속 흐르고 있어.
음.
그 이루어지지 않은 건데 이루어지는 날까지 그리워하면서 <laughs> 갖고 있겠네.
그래서 그 그리움, 근데 이제 그리움을 이룰 수 없는 사람도 많잖아요.
음, 그렇지.
그리움을, 예.
맞아.
네. 근데 저도 사실 이게 이루어질지, 뭐 내가 시골로 가는 이 이제 그리움이 현실로 이루어질지 아닐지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생각은 이제 그렇게 이제 그리움 때문에 그리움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앞으로 살아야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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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이렇게 다시 꿈을 이제 가질 수는 있는.
음, 음. 지금 이야기를 하다가 드는 생각이, 아, 이럴 때야말로 정말 그립다는 단어가 뼈에 사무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게, 그, 이제 북한에서 남한으로 넘어왔는데 이게 남북이 이렇게 갈리면서 북한에 형제 자매 있고 부모가 있는데도 보지도 못하고 가지도 못하고 소식을 전하지도 못하는 어떤 이런 상태로 그리워만 하다가 그쪽을 보고 늘 마음으로 그리움에 사무치고 정말 그립다 그립다 못해서 결국은 그냥 돌아가신 분들이 지금 그거야말로 정말 그리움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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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네, 되게 우리 그리움은 이제 그런 그리움으로 알고 있잖아요.
그치? 그리움이다. 그렇지.
네.
그렇지.
근데 교수님은 특이하게 이제 못다 이룬 꿈까지 그리움으로 다 이렇게 이제 승화시키셔서.
음, 음, 음.
네.
그렇네. 뭐 근데 그것도 맞는 거지. 그 못 가고 못 보고 못 이루었잖아.
음, 음,
그게 그리움이잖아.
음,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 내가 이제 다시 한번 읽으면 그리움의 강, 흘러가는 강물처럼 그리움의 강이 흐른다. 그냥 그렇게 그리움은 흘러가고 있다. 말없이 잔잔하게 그리움은 오늘도 흐르고 있다. 먼 산을 보다 다시 보면 그 자리에 그렇게 그리움이 있다. 내게 없는 것들, 내가 바라는 것들을 모두 안고 흐르는 그리움의 강, 그리움의 강이 흐른다.